마인크래프트 초보들을 위해 열린 다이아 서버 마친다. 여기에 마크를 한 번도 해보지 못한 갯모스 타리가 뛰어들게 된다. 과연 그녀의 운명은?
아 어 맞다. 퀘스트 여쭤보려고 그랬는데. 혹시 뭐 여쭤볼 수 어?
요거는 엔피씨입니다.
아. <laughs> 아 네.
이건 실제 사람이 아니에요.
<laughs> 혹시 뭐 하나 여쭤볼 수 있을까요?
네네네. 뭐 어떤 건가요?
어 네. 종이 만들기 퀘스트를 받았는데요. 하고 있는
종이를 만드는 법을 배우셔가지고 오셔야 됩니다.
검색해서 찾아 갖고 하면 되나요?
검색해서 찾아서 하시건 아니면 이제 제가 여기서 지금 마크 교수를 하고 있거든요.
아 교수님이셨구나. 아이고 안녕 안녕하십니까.
네, 제가 교수 겸 지금 운영자로 돌아다니고 있는 거라 질문이 있으면은 그냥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편하게 오셔서 물어보시면 됩니다.
네. 아. 종이 만드는 법을 알려주실 수 있으십니까?
일단은 사탕수수를 좀 구하러 야생으로 나가봅시다.
와.
아, 저쪽에 마침 있네요. 사탕수수가. 저기 대나무처럼 생긴 게 사탕수수예요.
사탕수수. 아.
요 친구를 모으셔서 만드는 겁니다. 종이는. 일단 한번 캐보실래요? 맨 밑에만 캐면은 다 캐지거든요. 제작대를 나중에 열게 되면은 이렇게 아홉 칸이 있잖아요.
네.
거기에다가 그냥 사탕수수를 일자로 이렇게 깔면은 종이가 세 개가 나와요.
아.
네, 그러면은 아홉 개를 얻으려면 사탕수수를 총 아홉 개만 구하시면 되겠죠.
오 이지한데요?
사탕수수도 아까 다 캤나?
네. 세 개 더 캐면 되는데 그건 제가 한번 혼자 돌아다니면서 캐 보겠습니다.
음.
아니 역시 교수님은 마크 고인물이셔서 그런가 사탕수수도 보고 바로 찾으셔. 어 얘 왜 왜 이렇게 빨라? 저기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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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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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너무 빨라요. 어 뭐야, 애기 좀비인가? 목소리는 또 우렁차네 이 친구? 게임도 못하고 마크도 못하고 <laughs> 방송도 할 줄 모르고. 아유. 어 어 아 교수 아 아 안녕하세요 교수님. 아 너무 부끄러운 모습을.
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사탕수수를 농사를 지으셔도 돼요.
<laughs> 아.
어차피 나중에 인챈트 테이블 만들고 하면은 사탕수수가 필요해서 땅을 구매하신 다음에 농사하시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어요, 지금은.
이렇게 하고 저는 인제 여기 디펜스를 하면 되는군요.
음. 어, 그것보다는 아까 땅 살 돈이 있다고 했잖아요. 아마 기본 지원금으로 들어왔을 텐데 그거를 가지고 땅을 구매하시면 돼요.
그러면 그쪽으로 한번 제가 가 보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 부끄러워.
네. 뭐가 그렇게 부끄러우세요?
아 저 아 애기 좀비랑 열란 싸움을 한 걸 보여드리기 너무 부끄러워요.
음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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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자.
어, 몬스터가 많네요.
어 그러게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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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 아 타리씨 축하드립니다. 이 서버에서의 영광스러운 첫 죽음. 사탕수수도 다 잃어버렸죠? 어 잠깐. 여, 여기 가면 다시 또 받을 수 있는 건가? 어 못 받아. 하나만 더 주시면 안 돼요? 저 죽어버렸는데. 이건 사탕수수 아니죠? 이건 아닌가 봐. 사탕수수는 물 근처에 있댔어. 저건 뭐지? 안녕? 뭐야? 저한테 뭘 던지... 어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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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임마! 야!
어? 여기도 물인데. 여기, 어? 이건가? 어? 사탕수수? 아, 밀. 일단 먹어. 혹시 나중에 쓸지도 모르니까. 어? 저건가? 저거 진짜 완전 대나무같이 생기지 않았어요?
아직도 사탕수수 찾고 계세요?
<laughs> 교수님 안녕하세요. 네.
아직도 찾고 있어요?
어, 네.
아니 아까 네.
사탕수수가 멸종을 했나 보네요.
방송을 잠깐 보고 있었는데 큰 풀 있을 때마다 와 사탕수수인가 봐 하면서 달려가시던데.
교수님 저를 지켜보고 계셨나요?
모니터링을 하는 와중에 이제 타리님이 눈에 띄어가지고 그 잠깐 보고 있었죠.
아, 너무 감사한 일인데 참 민망하네요. 네.
하나만 구하셔도 괜찮아요. 한 개만 구해도 돌아와가지고 농사 지으면 되니까 한 개라도 찾고 돌아오시기를 기다리고 있을게요.
네, 교수님의 금쪽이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 아, 지켜봐주고 있었다니 부끄럽다 너무. 와! 사탕수수! 야, 여러분 제가 아! 내 사탕수수. 내 눈앞에서 내 사탕수수가 라고 할 때가 아니야. 빨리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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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어, 뭐야? 사탕수수 이렇게 왜 이렇게 많아? 사탕수수 찾으려고 하루 종일 돌아다녔는데 나쁜 녀석들! 안 터지나? 안 터지네? 어, 왜 안 터지지? 이, 이, 이 나쁜 녀석! 어, 어, 어. 교수님 왜 안 터지는 거예요?
너무 멀리까지 가면은 폭발 범위를 벗어나서 안 터지는 거예요.
아. 아, 아, 딱 이 정도? 저
크리퍼한테 발견하자마자 터지시던데. <laughs>
<laughs> 그것마저 보셨어요?
털고. 어, 저쪽에도 사탕수수 또 있네요.
살아있네요. 어, 그러네요?
저쪽에도 많은데? 저기 왼쪽에? 저기 저기 왼쪽 봐요, 왼쪽.
예? <laughs> 아니, 억까 너.
많은데? 사탕수수? <laughs> 도 있는데 그냥 아니야, 주변을 둘러보면 슥 하면 다 <laughs> 보이는구만.
<laughs> 아니에요. 진짜 없었는데. 어, 애들이 바지 이쁜 거 입고 있네. 저거 벗겨서 제가 할 수 있나요?
운빨이에요. 드랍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.
아하.
근데 안 될 가능성이 더 큽니다.
제가 또 실력보다 운으로 게임하는 사람이라. 바지 벗어. 어머, 말이 좀 이상하다. <laughs> 어, 나왔다!
예? 떴다고요?
금부츠! 야! <laughs> 교수님, 제가 원래 게임은 진짜 지지리도 못하는데 운으로 하는 사람이거든요.
기가 막히네요. 이걸 운빨로 띄우네, 이거를.
야! 바지 벗어 확인? 아, 조용히 해. 교수님 앞에 계시잖아.
그런 분이셨군요.
와! <laughs> 뭘 하지?
화이팅 하시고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. 저도 개인 방송이 있기 때문에.
네, 감사합니다, 교수님.
네, 저녁에 계시면은 그때 또 와서 뭐 또 도와드리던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.
네, 열심히 하고 있겠습니다.
네.
<laughs> 방송 화이팅!